예. 비가 완전히 그친 것 같습니다. 우리 통선대 활동의 앞날이 이렇게 화창하게 개겠죠, 날씨도? 맞습니다. 예. 이제 우리의 활동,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예. 예, 잠시만. 그 선언문은 혹시 어디 있어요? 아니, 출정 선언 드렸어요? 있어요? 아, 예. 예, 우리가 평택 대추리에 가서 점심을 먹고 대추 평택 답사 그리고 또 매향리 답사 오산 집회까지 <laughs> 꽤 일정이 빡빡하게 있어서요. 출정식은 좀 짧고 굵게 결의를 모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모두 준비되셨죠? 예. 그러면 2025년 8.15 자주민주통일 선봉대 출정식을 여러분들의 힘찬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내일이 광복 80주년입니다. 오늘부터 자주민주통일 선봉대가 오늘, 내일, 모레까지 2박 3일간 활동을 시작합니다. 국민주권당은 작년부터 8.15를 계기로 해서 통일선봉대 활동을 했는데요. 올해는 자주민주통일민족위원회 청년 촛불행동 함께하고 있고 또 특별히 용산 촛불행동 회원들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내란을 진압하고 민주주의를 지켜낸 촛불 국민 여러분들, 이제는 자주를 실현해서 진정한 국민 주권을 세우고자 새로운 길에 떨쳐 나섰습니다. 여러분들께 존경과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예, 우리의 투쟁 요구, 우리의 투쟁 지향을 담은 구호를 몇 개 외치고 첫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언 전에 노래도 하나 있군요. 예, 구호 외치겠습니다. 내정 간섭, 경제 수탈, 미국을 규탄한다. 전쟁을 부르는 한미연합훈련 중단하라. 더 이상 못 참겠다. 돈 내라. 한 번. 돈 내라. 돈 내라. 아, 이것도 세 번을 외치시는군요. 더 이상 못 참겠다. 방 빼라. 방 빼라. 방 빼라. 방 빼라. 경제수탈, 국제깡패, 트럼프는 지구를 떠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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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주독립 정신으로 국민주권 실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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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자 통일로 노래 함께 부르면서 출정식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그렸던 호랑이 기지개 켠다. 온 나라 산천초목 설레인다. 엉들리고 짓밟힌 세월을 끊어버리고 백두에서 한라까지 꿈틀거린다. 가자 통일로 통일로 나가자. 겨레여 굳세게 뭉쳐서 나가자. 해가 솟는다. 아침이 밝는다. 민족의 전성기가 펼쳐진다. 호랑이 기지개 켠다. 우리나라 산천초목 설레인다. 엉들리고 짓밟힌 세월을 끊어버리고 백두에서 한라까지 꿈틀거린다. 가자 통일로 통일로 나가자. 겨레여 굳세게 뭉쳐서 나가자. 해가 솟는다. 아침이 밝는다. 민족의 전성기가 펼쳐진다. 가자 통일로 통일로 나가자. 겨레여 굳세게 뭉쳐서 나가자. 해가 솟는다. 아침이 밝는다. 민족의 전성기가 펼쳐진다. 민족의 전성기가 펼쳐진다.
예, 감사합니다. 예, 관광객들도 이 집회 내용을 요즘에는 외국인들도 잘 알더라고요. 이게 번역이 빨리빨리 잘 되니까는 다 알고 호응하시고 동참하시는 게 특히나 미국에 대해서 규탄하고 트럼프를 규탄하는 시위에 외국인들, 외국 관광객들도 대단히 큰 관심과 호응을 늘 보이고 있습니다. 아, 고은광순 대표님께 배웠는데 트럼프 get out <laughs> 같이 하시겠습니까? 트럼프 get out! 예. 오늘 출정을 하면서요, 이 출정 결의 발언을 첫 번째로 들어보겠습니다. 자주민주통일선봉대 공동 단장이시고요, 서울 국민주권당 서울시당 위원장인 신동호 위원장님 모시고 결의 발언 듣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주민주통일민족위원회 통일선봉대 단장 신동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으로부터 34년 전 8월 14일 1991년 8월 14일, 자, 오늘입니다. 굉장히 의미 있는 날입니다. 어떤 날이었을까요? 전 세계를 향해서 힘없고 노쇠했던 한 분께서 전 세계 사람들을 상대로 몸은 비록 약하지만 심장은 태양보다 뜨거운 열의로 자신의 과거를 밝힌 날입니다. 1991년, 지금부터 31년 전에 한 분이, 김학순 할머니께서 세상에 일본군 성노예라는 것이 있었다라는 것을 밝히신 날입니다. 그로부터 34년이 지난 이 시점에 전 세계 도처에 소녀상이 하나하나 건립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몇십 년 전, 80년 전, 100년 전에 있었던 일본 군국주의 세력의 만행이 하나하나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어찌 보면 시민 <laughs> 통일 선봉대인 우리 한 20여, 30여 분이 당시 31년 전 김학순 할머니께서 태양보다 더 강력한 뜨거움으로 혼자 외친 외침이 세상을 바꿔놓았듯이 우리 지금 이 출발 이 시점에서 미래 어느 순간 우리는 더 당당한 대한민국을 만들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오늘의 이 출발을 통해 우리는 비로소 우리 땅의 가장 아픈 곳을 만나러 갑니다. 좀 길 수는 있겠지만 일본이 1875년 윤요 사건을 고의적으로 일으켜서 조선 땅에 군사적으로 침범한 이후 1876년 강화도에서 조선과 일본 사이에 체결된 불평등 조약인 조일 수호조교를 통해 일본 군대가 진입한 이래 동학혁명전쟁, 중일전쟁, 러일전쟁, 그리고 우리 민족에 대한 학살과 만행이 바로 이 땅에서 벌어졌습니다. 그 이유는 외국 군대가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침탈했기 때문입니다. 외국 군대가 이 땅에 들어오지 않았다면 이 땅은 평화롭고 아름다운 땅이었을 것입니다. 1945년 또 다른 외국 군대 미군이 자신들이 얘기했듯 점령군으로 들어오더니 한국 전쟁이 발발됐고 광주 학살이 일어났고 아름다운 평화로운 우리 국토에 사격, 포탄, 폭탄 훈련으로 황폐화시키고 심지어 일명 주피터 프로그램이라는 소량의 탄저균으로 100만 명을 살상할 수 있다는 세균전까지 대놓고 아무런 죄책감 없이 대한민국 땅에서 실험을 하고 있는 미군! 우리 땅을 캘리포니아 주소지로 명명하며 미군이 들락날락 하는데 신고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도대체 우리나라 이 땅에 미군이 도대체 어느 정도 있는지 우리 정부는 알 수도 없고 우리 주권자인 국민은 알 수도 없습니다. 각종 무기와 물품을 가지고 들어올 때도 통제받지 않습니다. 그러니 마약의 나라 미국, 그 미국의 군인이 마약을 들고 들어온들 우리가 어찌 알겠습니까?
미군이 우리나라 사람을 대상으로 살인, 폭력, 폭행, 강간, 기물파손, 교통사고를 저질러도 미국 영토 내인 캘리포니아 주소지 땅으로 도망간 후 군용기를 타고 미국으로 도망가면 처벌할 수도 없습니다. 이제는 드디어 발톱을 드러내며 한미동맹 현대화를 운운하며 동아시아 전쟁의 행동대원으로 되라고 나서라고 강요하고 있습니다. 한 나라에 두 개의 권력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우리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반에 반장이 두 명이고 보셨어요? 반장은 한 명이잖아요. <laughs> 이 땅의 반장은 우리가 선출한 권력 단 하나일 뿐입니다. 그런데 미국이 군사, 정치, 경제, 금융, 식량 등 우리 삶의 전반에 있어서 직접적으로 권력을 행사하고 희생을 강요하고 있으니 이 땅에 마치 두 개의 권력이 존재하는 듯 합니다. 우리에겐 우리가 선출한 권력만이 존재하는 것, 그것이 정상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이렇게 서름이 가득한 것은 유엔 가입국 193개 나라 중에 군사주권이 없는 유일한 나라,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이기 때문입니다. 그 서름이 이렇게 아픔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1876년 이래 지금까지 150년 동안 외세가 우리 강토에 들어와 그들의 이익을 위해 통제받지 않고 마음대로 행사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일본 제국을 물리쳤듯 미국과도 대등해질 것입니다. 청소년 통일대행진, 대진연을 비롯한 대학생들의 통일선봉대, 민주노총을 비롯한 각계각층의 통일선봉대, 그리고 우리 자주민주통일위원회로 여기 모인 시민통일선봉대 등 전 국민이 전국 각지에서 미국의 만행을 규탄하고 우리가 이 땅의 주인임을 알려내고 호령할 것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평화는 우리가 만듭니다. 구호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미국의 군사주권 강탈, 경제수탈, 통선대가 막아내자!
미국의 방위비 분담금 갈취, 전쟁 강요, 통선대가 막아내자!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통선대 활동이 이렇게 힘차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공동단장님의 결의에 찬 말씀 들었고요. 미국을 규탄하는 발언을 오늘 함께하고 계시는 용산 촛불행동 최명희 회원님 모시고 미국 규탄하는 발언 이어서 듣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용산 촛불행동에서 활동하고 있는 최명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이곳 광화문 미국 대사관 앞에서는 주말마다 촛불 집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끌어내리고 내란 수괴의 수괴 KimKeonhee를 구속시킨 우리 촛불 시민들이 이제는 미국 대사관 앞에서 촛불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미국과의 관세 협상이 타결되었습니다. 한국의 15% 관세를 인상하기로 하고 미국은 우리에게 약 487조 원을 투자하라고 했습니다. 말이 좋아 투자지 사실상 강탈 아닙니까? 전 세계를 대상으로 깡패처럼 관세를 부과하는 미국, 다른 나라 돈을 뜯어다가 자국민의 배를 불리는 이런 깡패 같은 나라가 바로 미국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다고 전문가들은 이야기합니다. 방위비 분담금을 비롯한 국방비 인상 요구, 미국산 무기 구매 확대까지 미국의 무리한 요구가 끝이 없습니다. 미국은 한반도의 긴장과 대결 분위기를 고조시키고 전쟁을 불러오는 위험천만한 한미연합 군사훈련도 벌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을 비호하는 극우 세력들의 주장에 힘을 실어주며 내란 수괴를 옹호하고 를 혼란스럽게 하려는 내정 간섭 또한 끊임없이 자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촛불 시민들은 나라의 주권자로서 경제를 수탈하고 주권을 침해하며 전쟁을 조장하는 미국의 행태를 더는 참을 수 없어 이곳 광화문 미국 대사관 앞에서 촛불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과 트럼프가 대놓고 내정 간섭을 하며 대한민국의 주권을 모욕하는 것을 우리 주권자 국민들은 더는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 국민이 깡패 국가 미국을 향해 보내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그리고 국민주권정부 새 정부에게 촉구합니다. 우리 국민을 믿고 앞으로 있을 미국과의 협상에서 더 당당하게 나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국민들은 주권을 수호하고 국익을 위해서 싸울 준비가 되어 있는 국민들입니다. 우리 주권자 국민들의 의지는 명확합니다. 내란을 청산하고 자주독립 정신으로 국민 주권을 실현하기 위해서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정 간섭, 경제 수탈, 미국을 규탄한다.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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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주독립 정신으로 국민주권 실현하자. 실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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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좀 빠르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협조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출정선언과 상징의식 남겨놓고 있습니다. 출정선언을 낭독을 힘차게 해주실 건데요. 선언문에 선언에 하나 하고 뭐뭐뭐뭐뭐 선언한다, 결의한다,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 외쳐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게 도와주십시오. 자주민주통일선봉대 출정선언을 김한봄 공동단장님께서 힘차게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네, 낭독하겠습니다. 광복 80주년 국민주권 촛불항쟁이 뜨겁게 타오른다. 진정한 자주독립, 빛의 혁명이 시작되었다. 내란 세력 청산의 기운은 줄기차고 친미 친일 4대 매국 기득권 세력은 몰락하고 있다. 그 기세는 이제 자주민주통일의 새 세상을 향해 뻗어나간다. 세계는 빠르게 변하고 있다. 미국의 일극 패권 시대가 저물고 다극화의 시대, 자주의 새 시대가 열리고 있다. 미국이 한미일 군사동맹, 반중 대결 전선에 매달리며 군사 패권에 집착하고 있지만 미국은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패배하고 밀려나고 있다. 더 이상 미국이 마음대로 농락할 수 있는 세계가 아니다. 때는 왔다. 국민주권의 힘은 강력하고 위대하다. 분단 80년, 해방된 땅에 일장기가 내려가고 성조기가 올라갔던 치욕의 역사를 이제는 끝내자. 반만년 역사에 가장 빛나는 자주독립, 평화 번영과 통일의 새로운 역사를 창조하자.
자주민주통일선봉대는 국민의 뜻을 받들어 미국의 전쟁 강요, 주권 침해를 단호히 거부하고 진정한 국민 주권을 실현하기 위한 투쟁에 나선다. 하나, 우리는 미국의 내정 간섭, 경제 수탈을 강력히 규탄하며 주권 사수를 위해 결사적으로 투쟁할 것임을 선언한다. 선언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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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우리는 전쟁을 부르는 한미연합훈련 대중국 전초기지와 책동을 단호하게 거부한다. 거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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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주한미군 역할을 변경하면서 방위비 분담금, 국방비를 인상하라는 강도적 요구를 더는 못 참는다. 우리는 주권, 국익을 반드시 되찾고 지켜낼 것을 결의한다. 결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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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우리는 자주독립의 정신으로 국민주권의 새 시대를 활짝 열어낼 것을 힘차게 선언한다. 선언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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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주민주통일선봉대의 2025년 8.15 투쟁은 전면적 국민주권 실현의 시작이며 우리의 내건 목적을 실현할 때까지 중단 없이 계속된다. 우리는 어떤 시련과 난관이 있어도 결국 승리한다는 것을 확신하면서 즐겁게 웃으며 싸워나갈 것이다. 자주민주통일 만세! 만세! 촛불국민 통일선봉대 만세! 만세! 2025년 8월 14일 자주민주통일선봉대.
예, 아주 힘차게 선언을 해주셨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상징의식이 있는데요. 트럼프가 이 자리에 왔습니다. <laughs> 트럼프를 해결을 해주십시오. 여기 우리 단장님 나와주시고 용산 촛불행동도 한 분 나와주십시오. 그리고 여기 동문선 선생님 나와주십시오. 자, 용산 촛불행동 한 분 나와주시고 동문선 선생님 나와주시고 가운데 서주시는 게 안 낫나요? 이 가운데로 와주십시오. 가운데로. 자, 트럼프를 우리가 규탄하고 그리고 타격해서 트럼프를 물리치는 그런 상징의식을 하겠습니다. 모두 힘차게 트럼프를 향해서 타격을 가해 주십시오. 아, <laughs> 예, 예. 트럼프 꺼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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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엄청난 딱밤입니다. 엄청 강력한 딱밤. 야, 와, 와, 와. 야, 예.
저는 눈탱이를 때리겠습니다.
눈탱이, 야. 와, 예, 눈이 완전 밤탱이가 됐습니다. 마지막 일격.
와, 야, 트럼프를 완전히 꾸겨주십시오. 야, 예, 큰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기세로 2박 3일간 투쟁을 하고 다시 seoul로 오겠습니다. 우리가 이번에 가는 곳들, 답사하고 투쟁하는 곳들은 주로 이 경기 수도권입니다. 미군의 근거지, 주된 근거지인 평택, 그리고 미군 때문에 아주 많은 피해를 입고 있는 동두천, 포천 이런 접경 지역까지 우리가 기행을 하면서 또 투쟁하고 다시 16일에 seoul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간 동안 모두 어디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게 힘차게 함께 투쟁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독립군가 힘차게 부르면서 출정식 마치겠습니다.
신대한국 독립군의 백만 용사야, 조국의 부르심을 네가 아느냐. 삼천리 삼천만의 우리 동포들 건질이 너와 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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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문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한국을 강하다고 겁을 낼 건가? 우리들이 약하다고 낙심할 정의에 날쌘 칼이 비끼는 이 길이 너와 나로다. 너와 나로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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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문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너 살거든 독립군의 용사가 나 죽으면 독립군의 홀령 동지여 너와 나의 소원 이 길이 너와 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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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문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뭐지? 강과 두만강을 뛰어 건너라. 악독한 원숭이를 쓸어 몰아라. 잃었던 조국 강산을 만세 만세를 불러보세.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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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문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차로 이제 안내 멘트만 좀 해주세요.
이제
이거 노래 끝나면. 하라고 하면 됩니다. 네네, 이제 타면 됩니다. 야!
와, 함성시장, 와, 예, 이렇게 출정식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출정식 딱 끝나니까 비가 오네요. 이제 서둘러서 차 탑승하십시오.